내일 2차 발사가 예정됐던 누리호 일정이 하루 연기됐습니다. 워낙은 오늘 누리호가 발사대로 이송됐어야 하는데 바람으로 차질을 빚은 겁니다. 내일은 기상이 좋으면 누리호를 발사대로 이동해서 모레에는 발사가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누리호 발사 현장인 고흥 나로우주센터의 장혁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송용 차량에 실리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당초 오늘 조립동을 출발해 발사체를 기립시킨 후 발사대 고정 작업까지 마무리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상 상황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발사 장소인 나로 우주센터 주변에 최대 초속 12m의 강풍이 불자 발사 일정을 하루 늦추기로 한 겁니다. 강풍으로 인해 발사대 고층에서 케이블을 연결하는 작업 중 추락 등 사고 위험이 커진다는 판단에서입니다.
높이 48m의 umbilical 타워가 설치가 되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정밀성이 요구되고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기상 상황이 괜찮으면 내일 오전에 누리호를 이동시킨 뒤 모레인 16일 발사할 예정입니다.
기체 준비 상황에 아무 문제가 없고 우주센터에서 발사를 운영하기 위한 준비 과정에도 아무 문제가 없어서.
지금 계획대로 진행되면 누리호는 내일 나로우주센터에서 1.8km 떨어진 발사대로 옮겨지게 됩니다. 이때 누리호의 안전한 이동을 위해 무진동 특수 차량이 시속 1.5km 속도로 움직입니다. 이후 기립까지 문제가 없다면 누리호는 16일 오후 4시쯤 발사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항우연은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 오는 16일부터 23일까지를 발사 예비일로 지정했습니다. TV조선 장혁수입니다.